정좌란. 곽초의 정좌 양심 오백 가지 질문을 저는 수시로 들여다보곤 합니다. 이 책을 자주 들여다보는 첫 번째 이유는 정좌에 대해 모든 질문을 총망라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정좌 초급자부터 상급자까지 흥미진진하게 읽을 수 있는 내용이 마치 종합과일 선물 세트처럼 담뿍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책을 즐겨 읽는 사람들은 대부분 알다시피 한 권의 책을 처음 볼 때와 반복해서 볼 때 눈에 들어오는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읽을 때 어라, 이런 내용이 있었어? 하고 처음 보는 듯한 내용이 새삼 발견됩니다. 그때 느껴지는 익숙함과 낯설음이란 마치 구대륙을 너털너털 걸어다니다가 순간 눈앞에서 신대륙을 발견한 기분이라고나 할까요? 신기하고도 신납니다. 그래서 저는 정좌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을 때마다 참고하기 위해 이 책을 들여다보고 또 정좌에 대해 궁금한 게 없더라도 궁리할 거리를 찾기 위해 이 책을 골똘히 들여다보곤 합니다. 이 책을 제가 세 번째 정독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돌연 저는 정좌에서 정이란 글자에 대해 아는 게 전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정이 한자로는 고요할 정이란 건 진즉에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정이 무엇을 뜻하는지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웅숭 깊은가를 나에게 따져 물었을 때 나는 정말인지 수십 년간 정좌를 쭉 해왔단 말을 도로 집어삼켜야 할 정도로 창피해졌습니다. 거듭 밝히지만 그 정에 대해 제가 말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저는 만나는 사람마다 붙잡고는 줄곧 정좌하세요. 정좌하면 참 좋아요. 라고 설파하고 다녔습니다. 사실 사람들이 정좌가 뭐예요? 라고 물을 때 문자적으로 고요히 앉는 게 바로 정좌예요. 라고 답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하지만 이건 정좌 전문가가 내놓는 답치고는 너무 진부합니다. 어찌 보면 궁색하기까지 한데요. 분명 정좌가 무엇인지에 대해 저에게 질문한 그 사람은 속으로 정좌 전문가만이 가진 생각과 이해, 즉 저의 식견을 듣고 싶어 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제가 답변하면서 약간의 정좌 전문 용어를 곁들였다면 그 대답은 더할 나위 없이 그럴싸한 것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럼 질문한 사람은 매우 흡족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말하겠지요. 역시 정좌 선생님이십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그런 그럴듯한 대답을 그에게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게 저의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일 그 사람 앞에서 저는 솔직히 정좌가 뭔지 대답해 줄 수 없어요 라고 말했다고 칩시다. 그럼 그는 적잖이 실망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입 밖으로 꺼내지는 않아도 속으로 이렇게 말할 것이 분명합니다. 뭐야, 정좌를 수십 년 동안 해온 게 맞아? 가장 간단한 정좌의 정의조차 제대로 내리지 못하는 사람이 무슨 정좌를 가르친다고, 쳇. 아, 이때는 정말인지 어디 쥐구멍이라도 찾아서 오체투지로 기어들어가 온몸을 꽁꽁 숨기고만 싶어집니다.
그래서 당신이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요? 정좌가 고요할 정에 앉을 좌를 합친 말로 고요하게 앉다라는 그 뻔한 걸 나에게 구구절절 알려주고 싶은 거냐고요. 아닙니다. 그렇다면 애초 이 글을 쓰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하다못해 정좌 양심 오백 가지 질문에 나온 정의 정의에 대해 몇 개라도 추리고 톱파본 다음 거기에 저의 짧은 생각과 이해라도 몇 자 끄적거려야 그제야 제가 쥐구멍 밖으로 코빼기라도 빼꼼 내밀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슬며시 펜을 든 것입니다. 거듭 송구하지만 저는 정좌의 정이란 한 글자에 대해 제 나름대로 정의 내릴 만한 게 딱히 없고 아직도 감감합니다.